1번 문제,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끼리 짝지어진 것을 골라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n 각기둥일 때는 면이 총 n 플러스 2개, 그리고 n 각 뿔일 때는 면이 n 플러스 1개, 그리고 n각 뿔대일 때는 면이 n 플러스 2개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 삼각 기둥이죠. 기둥은 n 플러스 2니까 얘는 총 5개의 면이 있고요. 오각 뿔은 6개의 면이 있겠네요. 그래서 1번은 틀린다. 2번 육각 뿔대라고 했으니까 얘는 8개, 칠각 뿔은 8개. 따라서 답은 2번이 되는 거네요. 나머지 3번, 4번, 5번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직육면체죠. 얘는요, 총 6개, 육각 기둥은 총 8개. 그래서 틀린다. 4번 오각 기둥은 7개, 사각 뿔대는 6개. 그래서 얘도 틀린다. 5번 팔각뿔 9개, 그리고 팔각뿔대 10개이기 때문에 틀린다. 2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